안녕하세요, 루시입니다. 리뉴얼되고 퀄리티나 컬러가 너무 마음에 들어서 꾸준히 잘 쓰면서 간간히 소개드렸던 웨이크메이크 소프트 블러링 아이 팔레트, 여름을 맞이해서 두 컬러가 나왔는데요. 여름에 딱 어울리는 시원하고 청량한 쿨핑크, 차분하고 나른한 뮤트핑크 팔레트예요. 둘 다 색감이 예술이죠. 오늘 저는 이 중에서 여름 mute 핑크 메이크업을 도와드릴 십 호 레이지 핑크 블러링 이용한 메이크업 보여드릴 거예요. 완전 예쁘죠? 오늘 노렌즈인데도 완전 분위기 있고 청량청량한 메이크업이 완성이 됐어요. 아, 그리고 요번에 립 제품도 새롭게 리뉴얼되고 여름맞이 핑크 컬러들도 많이 출시됐거든요. 오늘 메이크업 다 하고 립도 다 보여드릴게요. 끝까지 재밌게 봐주세요. 그럼 시작! 컬러의 진심인 브랜드 웨이크메이크, warm, cool, 봄, 여름, 가을, 겨울, light, mute, deep 등 세분화된 personal 컬러에 맞춰 리뉴얼 출시하고 지금도 계속 내주고 있는 요 소프트 블러링 아이 팔레트. 지난 사월 봄웜들의 취향을 저격한 Coral to Go 컬렉션에 이어 쿨톤들의 심장을 뛰게 할 확신의 쿨톤템 핑크 하이웨이 컬렉션을 출시하여 톤 스펙트럼을 여cool mute, 겨울까지 확장했어요. 요번 핑크 컬렉션 이름은 핑크 하이웨이. 끝없이 뻗은 핑크 도로 위 막힘없이 달리는 summer 핑크 질주, 세상 쿨톤들의 갈증이 하이웨이처럼 뻥 뚫리는 웨이크메이크 핑크 하이웨이 컬렉션입니다. 구 호 하이핑크 블러링은 겨울 쿨톤을 위한 vivid한 핑크, 마젠타 계열의 쿨핑크 십육 구 아이 팔레트예요. 여행을 떠나기 직전 가슴 터질 듯한 설렘을 담은 팔레트랍니다. 설렘 가득 하이핑크 메이크업 룩. 사 번 캔버스 컬러로 베이스 깔아주고요. 육 번 하이웨이로 middle 베이스, 십 번 핑크 드라이브로 포인트 컬러 깔아주고 구 번 소프티로 눈꼬리랑 삼각존 음영, 여기에 십오 번 카우걸, 애교살이랑 눈두덩이에 와, 이거는 청순 glitter다. 이 조합은 여리여리 청순한 느낌이. 짠! 요건 뭐게요? 요번에 핑크 하이웨이 컬렉션 팔레트 구 호, 십 호 구매하시면 기획 세트에 컬러 아이라이너 증정되거든요. 이거 한정으로 만나보실 수 있는데 요 구 호 하이핑크 블러링에는 블루 아이라이너 만나보실 수 있고요. 얘 십 호에서는 화이트 컬러 증정되는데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이뻐서 깜짝 놀랐어요. 보기만 해도 가슴이 확 시원해지는 컬러지 않나요? 와, 이거 다이어리 꾸미는 용도로도 쓰고 싶다. 십 호 레이지 핑크 블러링, 여름 mute톤을 위한 나른하고 편안한 무드의 핑크 십육 구 아이 팔레트예요. 여행지에서 즐기는 나만의 달콤한 게으름이 딱 느껴지지 않나요? 시원한 mute 핑크 메이크업 룩 보여드릴게요. 이 번 멜팅으로 베이스를 깔고 구 번 밀키로 middle 깔아주고 제가 이 팔레트에서 제일 좋아하는 이것도 좀 많이 썼는데 십사 번 로즈 토프.
이거를 미들로 쓰기도 하고 얘를 포인트로 쓰기도 합니다. 삼각존에 써도 되고 진짜 이거 너무 예뻐요. 이것도 귀하다 귀해 컬러입니다. 약간 소프트한 고구마 컬러에다가 펄이 진짜 옅게 들어갔어요. 여러 번 깔아도 이 펄이 부담스럽지가 않더라고요. 그다음 십이 번 사일로 눈꼬리 삼각존 음영, 일 번 포커스로 얘는 완전 촘촘한 쉬머예요. 그리고 이것도 진짜 좋아하는데 삼 번 빔, 이거를 눈두덩이에다가. 얘는 피부에 밀착되는 펄이고 얘는 얘보다 조금 더 덜 촘촘하면서 조금 더 입체적으로 반짝이는 펄이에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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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요 십 호 레이지 핑크 블러링 기획 세트 구매하시면 화이트 컬러의 아이라이너가 들어가요. 발색이 끊기지 않아서 cut crease 할 때 삑사리 나는 일이 없겠죠? 아까 하늘색도 그렇고 요 화이트 컬러도 그렇고 촌스러운 컬러가 아니라 요즘에 멋스럽게 바르기 좋은 컬러로 나왔어요. 이렇게 시원한 뮤트 핑크 메이크업 룩 조합입니다. 저는 오늘 십 호 레이지 핑크 블러링 활용한 메이크업 보여드릴게요. 저번에 팔레트 모음 영상에서는 앞에서 보여드렸던 그 브랜드에서 제시한 조합으로 메이크업을 해보았는데 이번에는 제가 하고 싶은 대로 해볼게요. 제가 요즘은 이제 저한테 제일 잘 어울리는 스타일링 컬러들을 쓰다 보니까 제가 핑크를 좋아함에도 새로운 컬러에 도전하기가 살짝 두려움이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제가 요즘 이 조합으로 너무 잘 쓰고 있거든요. 공육 버블검 컬러로 넓은 부위에 베이스로 깔아줄게요. 언더에도 살짝. 그 다음 베이스 브러쉬로 사용했던 살짝 이런 넓은 섀도우 브러쉬로 십사 호 로즈 토프. 이 컬러 진짜 예쁘거든요. 진한 모브인데 살짝 햇빛 들어간 브라운 그리고 로즈 아주 쬐끔에다가 금펄이 촤라라락 박힌 컬러예요. 이 컬러를 그 안쪽에다가 또 베이스로 발라줍니다. 그 다음 총알 브러쉬로 십오 번 토피 회브라운 컬러를 그 안쪽에다가 음영으로 넣어주세요. 이렇게 조금씩 은은하게 음영을 넣어주는 겁니다. 저는 요쯤에서 쌍꺼풀 테이프를 붙여줍니다. 웨이크메이크 리얼 애쉬 펜슬 라이너 공이 다크 애쉬 브라운으로 라인을 그려주세요. 이거 개봉한 지 오래됐는데 굳지도 않고 여전히 잘 그려지거든요. 그리고 컬러가 이게 애쉬 라인인데 네 가지인가 나와 있어요. 이거는 dark ash brown. 브라운이랑 블랙 사이고 애쉬기가 섞여 있어서 진짜 자연스럽고 뮤트한 메이크업 할 때도 좋아요. 그 다음 요 십육 번 나이트 컬러로 아이라인 위에 여쿨 메이크업은 뭔가 확확 쌓는 게 아니라 조금씩 연하게 국소적으로 올려야지 도전하기가 쉽더라고요. 물론 요즘은 또 스모키가 유행이 되어가지고 뭐 하다가 진해져도 어우 멋있는데 진해져도 그거 유행이니까 <laughs> 일단 쓰고 싶은 거 써보기. 컬러그램 음영 창조 라이너 이십 호 음영으로 애교살 음영 한번 싹 그어줄게요. 연하고 살짝 소프트한 브라운인데 회기가 들어간 공팔 번 클레이 컬러로 애교살 그림자에 덧발라줄게요. 십사 번 로즈토프랑 십이 번 사인 컬러를 섞어서 앞뒤 한번 감싸줄게요. 남은 양으로 안쪽에 가까이 해주면 분위기가 확 살거든요. 그 다음 웨이크메이크 래쉬 텐션업 마스카라 공이 볼륨 텐션업으로 지금 뷰러랑 마스카라 픽서까지 하고 온 상태고요. 볼륨 텐션업으로 볼륨을 쫙쫙 넣어준 다음에 아유 예뻐라. 핀셋으로 군데군데 모양을 잡아줬습니다. 오, 너무 예쁘죠? 컨실러 펜슬 같은 걸로 여기 애교살 채워넣은 다음에 팔레트의 일 번 포커스 컬러, 이게 쉬머한 펄인데 단단하게 압축돼 있는 펄이거든요. 작은 브러쉬 같은 걸로 이렇게 쓱쓱 쓸어서 발라주시면 좋습니다. 그 다음 요거 한번, 요거 살짝, 요거 한번 삼각존 샥, 뒤에서 앞으로 샥, 남은 양으로 요런데 한번 쓸어주기. 펄이 또 빠지면 아쉽죠. 삼 번 빔으로 이것도 진짜 기깔나는 컬러. 이 팔레트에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컬러들 이거랑 이거. 진짜 실제로 보면 너무너무 더 예뻐요. 요즘은 펄을 은은하게 진짜 조금만 올려주는 걸 좋아해서 브러쉬가 닿을 듯 말 듯. 히앗! 진짜 살짝 콕 묻혀서 요만큼만 묻혀서 전체 말고 여기만 문지르지 않고 톡톡톡톡. 요즘은 딱 요 정도만 올려주는 게 좋더라고요. 짜잔! 요렇게 렌즈 없이도 너무나 청량하고 분위기 있는 봄웜의 레이지 핑크 블러링 메이크업 보여드렸습니다. 그럼 이제 웨메에서 나온 새로운 립들을 발라볼 건데요. 요거 저랑 선출시 마켓 하면서 여러분들이 진짜 많이 좋아해 주셨던 일명 수채화 틴트. 그때 제가 그렇게 별명 짓고 많은 분들이 수채화 틴트, 수채화 틴트 불러주셔가지고 너무 뿌듯했던, 이번에 제 친구 아랑이랑 공동 개발해서 리뉴얼돼서 나왔거든요. 그동안의 소비자들의 목소리를 반영해서 단점은 개선되고 장점은 극대화됐어요. 요거 전에 제가 전색상 리뷰도 올렸는데 오늘은 메인 컬러들 한 번 더 짚어드릴게요. 이게 워터 제형으로 발려서 몇 초 후 블러 처리한 듯이 매끈 보송 밀착되는 벨벳 틴트예요. 기존 제형에서 나타났던 요플레 현상, 색소 뭉침 현상이 개선되었답니다. 바르기 좀 더 쉽게 리뉴얼되어서 이거 잘 쓰다가 넣어두셨던 분들은 리뉴얼된 틴트 요거 꼭 한번 써보세요. 진짜 더 예쁘고 더 좋아졌어요. 쨍한 자몽 루비 컬러의 삼 호 오리엔탈 루비입니다. 봄 비비드 톤에 추천드려요. 오 호 핑크미터는 봄 브라이트, 여름 라이트 톤 메이크업에 추천드려요. 육 호 핑크 하이웨이는 여름 브라이트 톤 메이크업에 추천드리고요. 베스트 중에 베스트 팔 호 어텀 뮬리는 여름 뮤트 톤 메이크업에 추천드립니다. 와, 지금 화면에 형광등이 딱 켜진 것 같지 않아요? 이게 원 베스트 컬러인데 형광등을 딱 켜주는 자몽 레드 컬러로 유명하거든요. 이게 더워 보이는 레드 컬러가 아니라 여름에 진짜 손 많이 갈 컬러. 짜잔! 오 호 핑크 미터는 하, 너무 예뻐! 핑크 덕후인 저한테 쏙 마음에 드는 컬러인데요. 뉴트럴한 컬러여서 소화 범위가 넓은 핑크 컬러입니다. 뉴트럴 피치 핑크 오 호 핑크 미터 컬러입니다. 이 컬러 자체가 되게 속 시원한 핑크랄까요? 어제 데이트 때는 하루 종일 이 컬러 발랐는데 얇게 한 번만 발라도 지속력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여덟 시간 데이트했는데 딱 한 번 수정했어요. 밥 먹고. 여름에 너무 덥잖아요. 이 컬러 보기만 해도 시원해지고 청량해지는 컬러입니다. 짜잔! 전설의 팔 호 어텀 뮬리입니다. 이 컬러는 기존 버전에서도 best of best 컬러였어요. 저도 너무 좋아해서 저번에 팔레트 총 여덟 가지 메이크업 보여드리면서 이 어텀 뮬리를 되게 자주 썼을 거예요. 이게 되게 오묘한 컬러여서 딱 한 톤에 치우치는 게 아니라 여러 톤에 두루두루 잘 어울려요. 그래서 갖고 있으시면 진짜 잘 쓰실 유용템이거든요. 저도 평소에 진짜 많이 쓰는 컬러예요. 플럼 한 방울 섞인 로즈 브라운 컬러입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네 컬러 바르는 모습 보셔서 아시겠지만 전보다 바르기가 훨씬 쉬워져서 이렇게 바르고 음팜팜파 하면 대강 완성이 돼요. 리뉴얼 전에는 음팜팜파 하면 하얗게 일어나는 경우가 많다라는 리뷰가 있었거든요. 이번에는 훨씬 바르기 편해졌어요. 그리고 웨메 립 중에 새로 나온 여름 컬러들 보여드릴게요. 듀이젤 글레이즈 스틱이랑 듀이젤 글로우 틴트, 이것도 영상에서 전발색, 전색상 발색 보여드렸었는데 이 듀이젤 글레이즈 스틱은 한 번만 쓱 그어도 melting, 녹아드는 듯한 쫀쫀 글로우 립스틱이에요. 많이 나오는 물광 말고 꿀광, 꿀광이 스틱 형태로 나온 제품이에요.
짠! 요 삼 호 쿨리시 베리는 기존에 있는 컬러고요. 여름 쿨 브라이트 메이크업에 어울리는 컬러입니다. 짜잔! 요번 여름 신컬러로 나온 십일 호 라즈베리 퓨레입니다. 핑크 하이웨이 컬렉션에 어울리게 완전 핑크 카타르시스를 느낄 수 있는 요것도 아까 삼 호랑 같이 여름 쿨 브라이트 메이크업 했을 때 어울리는 컬러인데요. 요거는 삼 호보다 조금 더 라즈베리기가 첨가된 컬러입니다. 더운 여름에도 싱그럽고 청량함을 느끼게 해줄 수 있는 십일 호 라즈베리 퓨레 컬러입니다. 그 다음 웨이크메이크 듀이젤 글로우 틴트. 요거는 물찬 틴트, 수분 가득 탱글한 이슬젤 글로우 틴트예요. 요번에 핑크 하이웨이 컬렉션 구 호 레이지 모브, 십 호 하이퍼베리 이렇게 두 가지가 출시되었습니다. 짜잔! 구 호 레이지 모브 컬러입니다. 여름 쿨 뮤트 메이크업에 어울리는 컬러고요. 오늘 메이크업에 사용한 요 십 호 레이지 핑크 블러링에다가 촉촉 립 바르고 싶다면 요 컬러 추천드립니다. 요 컬러도 요 팔레트처럼 나른한 느낌, 뮤트한 느낌이어서 부드러운 모브 핑크 요 컬러 발라보세요. 짠! 십 호 하이퍼베리는 겨울 쿨 브라이트 메이크업에 추천드리는 컬러입니다. 이렇게 베리빛이 많이 가미된 시원한 간 얼음에다가 베리에이드 마시는 것 같이 되게 시원한 느낌이 드는 쿨 핑크 컬러예요. 오늘 입술을 여덟 개를 바르면서 리무버로 엄청 지워가지고 입술이 쪼글쪼글한데도 이게 건조한 입술이 맞나 싶을 정도로 오히려 저 처음보다 더 입술 주름이 옅어져 보여요. 이 틴트가 입술을 오동통하게 수분 젤로 채워주는 틴트입니다. 자, 오늘 이렇게 웨이크메이크의 신상 핑크하이 컬렉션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이 아이들이 칠월 한 달간 세일을 하거든요. 소프트 블러링 아이 팔레트는 정가 삼만 사천 원인데 이만 사천팔백 원으로 만나보실 수 있고요. 요번 핑크하이웨이 컬렉션의 요 구 호, 십 호를 구매하시면 이렇게 컬러 아이라이너가 들어있는 기획 세트로 만나보실 수 있거든요. 구 호 하이핑크 블러링에는 블루 컬러의 아이라이너, 십 호 레이지 핑크 블러링에는 화이트 아이라이너가 들어있습니다. 요즘에 뭐 워터밤이든 물놀이 행사도 많은데 그럴 때 사용하면 핫하고 노는 기분이 한층 up되는 컬러 아이라이너 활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영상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는 다음번 영상에서 또 봐요. 안녕.